아, 올해는 우리 진짜 이천만 원은 모으자 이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그런데 여기 뭐 적금 통장에 한 이십만 원 다달이 들어가고 저기 예금 통장에 한 삼백만 원 넣어놓고 또 여기 씨엠에이 통장 좋다 그래서 한 구십만 원 뭐 어떻게 들어가 있고 여기저기 돈이 흩어져 있다가 어느 날 보너스가 들어와서 이백오십만 원. 와, 갑자기 돈이 생겼네. 그럼 우리 여행 가자. 그렇게 돈은 갑자기 들어왔다가 갑자기 사라지고 초기에 세운 경제적 목표는 어딘가로 좀 멀어지는 느낌. 아니, 남들은 또 다 투자한다는데 뭐 그럼 일단 주식, 부동산, 그 에스앤피 오백 좋다고 하던데 우리도 일단 한 백만 원어치만 사고 넣어두고 지켜보자. 이런 식으로는 또 전략적인 투자가 어렵겠죠. 시스템이 없는 상황에서는 우리의 소중한 돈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일이 너무 자주, 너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월급을 받자마자 바로 이체하고 자리를 잡아주는 시스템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하별입니다. 올 한 해 저축 많이 하셨나요? 벌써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오는 시즌입니다. 일 년 동안 천만 원, 이천만 원 목돈 만들기 목표를 설정하고 저축을 관리해오신 분들은 이제 참 뿌듯하게 올해를 돌아보고 계실 것 같아요. 저는 우리 집 회계장부를 명확한 연간 경제적 목표를 가지고 운영해오고 있어요. 매달 부부 머니데이를 가질 때마다 남편과 함께 한 달간 잘 해온 우리를 칭찬하고 또 좀 충동 소비를 했다거나 반성해야 할 부분을 돌아보면서 다음 달을 준비하고 있어요. 부부간에 성공적인 경제 공동체를 꾸리고 싶으시다면 먼저 통장 결혼식을 추천드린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엔 어떻게 우리 부부의 통장을 관리해야 목돈을 더 잘 모을 수 있을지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해요. 사회초년생 때 어렸던 저는 저축률, 투자율 등을 제대로 계산하면서 돈 관리를 하기보다는 일단 돈을 벌고 쓰고 남는 돈을 모으는데 급급했던 것 같아요. 소중한 돈에 어떤 전략적인 접근을 하기보다는 감정적으로 이 적금 어플 디자인이 예쁘니까 하나 들고 돈을 묶어놓으면 좀 안심되니까 한 오백만 원짜리 하나 예금 비상금으로 넣어놓고 여기 씨엠에이 통장 어? 여기 이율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돈 좀 넣어두자 이런 식이죠. 물론 적금 통장 없는 것보다 낫고 예금 안 묶어놓고 써버리는 것보다 낫고 씨엠에이 통장은 이자가 좀 높으니까 나을 수 있지만 입출금 통장 자체는 그렇게 이율이 높은 편은 아니죠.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나름 발 동동 구르고 돈을 모은다 하고 살았는데 막상 모인 돈이 얼마지 하고 따져보니까 아, 돈 관리의 어떤 일관성이 부족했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돈이라는 게 참 감정에 치우치기 쉬운 거더라고요. 그래서 새롭게 마음먹게 된 게 바로 돈 관리의 시스템을 도입하는 거였어요. 돈이 들어오면 필요한 예산별로 전부 이름을 딱딱 붙여서 통장을 목적별로 싹 나눠놓고 돈을 분류해서 넣어버리는 거예요. 어떤 돈이 들어와도 돈이 들어갈 자리가 딱딱 마련되어 있으니까 돈이 쉽게 내 손을 떠나지 않게 돼요. 그니까 더 빨리, 더 쉽게 돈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번 달 보너스 이백오십만 원 들어왔잖아. 우리 어디 갈까? 베트남? 일본? 아, 호캉스 가자. 이러기보다는 일단은 기존에 세운 전략과 시스템에 맞춰서 한 번 더 생각을 할 수 있게 돼요. 또 자동이체 기능이 있으니까 내가 생각하기도 전에 먼저 이체가 되는 현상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하려면 먼저 우리 부부의 현금 흐름을 살펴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돈이라는 게 먹고 살다 보면 매달 나가는 돈도 있지만 어쩌다 급하게 필요한 비상금도 있고 가까운 친구의 경조사비에 큰 돈이 나가는 경우도 생기잖아요. 이를 고정지출, 변동지출, 비고정지출로 나눠보는 거예요. 고정적으로 나가는 주거비, 대출이자, 보험료, 공과금, 통신비 등이 있죠. 또 변동지출로 매달 조금씩 달라지는 식비, 교육비, 교통비, 문화생활비 등이 있어요. 매달 나가지는 않지만 가끔 지출되는 자동차세, 부모님 용돈, 경조사비 등도 있죠. 이렇게 우리 부부의 지출들이 어떻게 되는지 쭉 파악한 뒤에는 일 년 동안 항목별로 얼마 정도가 필요한지 각각의 예산을 잡아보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나서 통장을 나눠서 해당 예산과 연결을 시킬 거예요. 효율적인 통장 쪼개기는 이렇게 미리 정해둔 예산과 연결시키는 작업이 필수적입니다. 명확한 예산이 없으면 통장은 쪼개놨는데 여기저기에 돈만 흩어져 있고, 아, 명절인데 급하니까 저기서 백만 원만 꺼내 쓰자. 그렇게 또 돈이 사라지게 되거든요. 먼저 월급과 각종 수입이 들어오는 수입 통장이 있어야겠죠. 그리고 한 달간 사용할 생활비를 보내두는 소비 통장이 꼭 따로 필요합니다. 앞에서 정한 생활비 예산을 맞춰서 보내두는 거예요. 식비, 교통비, 교육비 같은 변동지출을 포함해서요. 수입 통장에서 고정지출을 먼저 빼는데 변동지출도 함께 빠져나가도록 하면 예산을 넘겨서 생활비를 쓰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번 달 생활비 통장에 남은 돈이 이제 한 사십만 원이다. 그럼 그 안에서 외식도 아껴보고 할 수 있는데 수입 통장에 한 번에 이걸 두면 돈이 써지는 대로 쓰게 돼요. 이 소비 통장에 체크카드를 연결해서 일상 소비를 하시는데 사용하시도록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경조사 통장입니다. 한 번에 갑자기 이삼십만 원, 오십만 원 나갈 상황 생기게 되면 예산 관리가 좀 어려워져요. 부모님 생신, 가족들 행사 같은 경우는 얼마 정도 들겠다 하고 예상할 수라도 있지만 친구의 결혼식, 그리고 갑자기 가야 하는 장례식 부의금 등은 미리 예상하기도 힘들죠. 그래서 경조사 통장을 따로 만들어 다달이 일정 금액을 넣어두는 거예요. 뭐 이삼십만 원 수입 통장에서 이체를 걸어두는 거죠. 늘 일정 금액 이상이 예치되어 있는 경조사 통장이 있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경조사에도 당황하지 않고 여유롭게 마음을 보낼 수 있게 됩니다. 아, 올겨울에는 아버님 칠순이 다가온다. 어, 좀 큰 돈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그래도 늘 꾸준히 모아온 경조사 통장이 있으니까 그 안에서 적절한 예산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세 번째로 꼭 해야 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의 한 해 경제적 목표에 맞춘 저축 예산을 보내둘 저축 통장입니다. 남는 돈을 저축을 하는 게 아니라 월급이 들어오자마자 매달 정기적으로 이체되게끔 해야 합니다. 적금, 예금 등 좋은 상품도 너무 많지만 청년도약 계좌와 같이 정부 지원 상품을 적극 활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오 년간 일억을 모을 거라면 올해의 저축 예산은 그래도 이천만 원 돼야겠죠? 그럼 월별 목표 저축 금액도 계산하실 수 있을 거예요. 월별 수입에 변동이 좀 발생하더라도 다달이 정기적으로 저축할 금액은 꼭 사전에 세운 예산대로 할 수 있도록 먼저 이체해두는 것 잊지 마세요. 저 같은 경우엔 내년에 해외 콘서트를 좀 보러 다니고 싶어서 그때를 대비한 취미 적금도 조금씩 따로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지나치기 쉬운 연말 정산용 통장입니다. 미리미리 준비한 사람에게 세액공제의 혜택이 내려옵니다. 직장인이라면 소득에 따라 아이알피 또는 연금저축 펀드에 연간 납입할 금액을 미리 정해두고 매달 납입을 하면 좋습니다. 아이알피와 연금저축 둘 중 하나만 선택해서 연말정산을 대비하셔도 좋고, 만약 최대 구백만 원을 넣고 싶으신 분이라면 연금저축에 구백만 원을 넣고 아이알피에 삼백만 원을 넣는 식으로 둘 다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이알피는 투자 성향에 따라 예금에 투자할 수도 있지만 연금저축 펀드는 무조건 펀드에 투자해야 할 수 있어서 우리 부부만의 저축 투자 성향에 맞춰서 미리 계획하면 좋아요. 갑자기 집을 샀다거나 큰 돈이 필요하신 경우에 연금저축 펀드는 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두면 좋겠죠. 더 자세한 연말정산용 계좌 활용법과 꿀팁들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그리고 투자 통장인데요. 이것도 각각 부부의 투자 성향에 맞추어서 저축과 투자 비율을 조정하면 좋겠죠. 저희 부부는 꾸준히 주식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매달 일정 금액을 투자 통장으로 옮겨서 분할해서 환전을 하고 매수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파킹 통장입니다. 비상금 통장이라고도 할 수 있죠. 각각 예산에 맞춰 모든 통장마다 슝슝 보내놓고 고정지출만 수입 통장에서 나가게끔 해두고 나면 이제 남은 소액의 돈이 좀 있을 거예요. 특히 다달이 수입이 좀 불규칙한 경우에 이런 금액이 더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다음 달 월급 들어올 때까지 수입 통장에 그대로 놔두지 마시고 바로 씨엠에이 계좌로 옮겨주세요. 그대로 남겨둘 경우에 우리 소중한 돈이 어디로 갑자기 사라져버릴지 모르잖아요. 이름표 딱딱 붙여놓고 어디 못 가게 얼른 보내주는 작업을 해놓는 거예요. 파킹 통장에 돈이 쌓이면 저축이나 투자 예산을 좀 늘려보는 데 사용하시거나 한 해 동안 경제적 목표를 잘 이루었다면 남은 돈으로 우리 부부 정말 고생했다고 서로 선물을 사준다든지 작은 보상을 해주면 더 좋겠죠. 이렇게 신혼부부의 통장 쪼개기를 다뤄보았는데요. 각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추어서 조금씩 다르게 설정을 하시면 좋습니다. 저희 부부의 경우엔 아까 말씀드린 취미 계좌도 있고 또 휴가 계좌까지도 따로 관리를 하고 있어요. 무엇보다 나에게 맞는 돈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돈 관리 이렇게 꼼꼼하게 하면 스트레스 받지 않을까? 고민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어요. 돈이 인생의 전부도 아닌데 뭐 저렇게까지 살아. 네, 저도 돈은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돈은 더 나은 삶을 위한 훌륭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통장을 쪼개서 이름을 붙여 미리 정한 예산을 보내두는 것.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일 수 있지만 일상 속 돈 관리에 큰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내 소중한 돈 한번 꼼꼼하게 관리해 보시고 그 뿌듯함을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부부가 같이 돈에 대한 모든 것을 함께 그리고 투명하게 관리하는 재미가 참 큽니다. 목표를 세우고 함께 달려가는 즐거움도 있고요. 돈 관리라는 게 막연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모으다 보면 가속도가 붙기도 하고 한 푼 한 푼 저축한 이 소중한 돈들이 좋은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는 감사한 존재가 되기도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부자가 되실 준비가 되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도움이 되는 내용 들고 찾아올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